네, 역시 또 17번 바라보겠습니다. 이것도요. 네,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먼저 보세요. 마이너스 8,0과 좋다 이거야. 마이너스 8,0. 그러면 요 점이 되겠죠? 요 점 마이너스 8,0. 좋다 이거야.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은 18. 18이면은 3루트 2, 18, 18, 3루트 2, 3루트 2면은 얼마야 이거는? 3루트 2면은 대충 한 요 정도쯤 되나요? 3루트 2면 18이면은 16보다 조금 크니까 4보다는 조금 크고 5는 안 되고 뭐 그런 원이라고 칩시다. 이런 원이라고 칩시다. 4하고 5 사이쯤 된다라고 쳐봐. 뭐 대충 갑시다. 4하고 5 사이쯤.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거 없이. 아이씨, 찐따처럼 그렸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거 위를 지나는 직선이 있어요. 네, 직선. 좋아. 직선이 있는데 이거 위를 지나는 점 P가 있어. 점 P. 근데 AP. 그러면은 이렇게 쓴다는 얘기야. 뭐냐면 요 점이 P라고 쳐봐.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거야. 요게 P야. 요건 넌 누구니? 네, 저는 A입니다. AP. 이거야. 그럼 P점이 요렇게 되면 땡땡땡땡땡땡땡. 너 P, 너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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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이 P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렇게. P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됐어. 근데 뭐래? AP의 기울기의 최대값. 기울기의 최대값이면 당연히 여기서 숑 가버린. 다시 말하면 여기서 이렇게 숑 가버린 띵용 한 점에서 부딪혀야 제일 클 거 아니야. 누가 이 크기가, 이 각의 크기가 제일 클 거 아니야. 이게 다라고. 근데 기울기의 최대값을 구하래. 끝났지. 뭘 끝나요? 끝나기는. 뭘 끝나긴. 이거야. 여기 보여? 자, 여기 보여? 여기 0,0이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짠짠짠짠짠. 누구세요? 누군 누구야? 직각이죠. 이게 풀이의 다라고. 그럼 얘는 얼마야? 아, 루트 18이잖아. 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는 얼마? 이 길이. 이 길이 얼마야? 얼마야? 아, 8이잖아. 8. 이걸 어떻게 몰라? 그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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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 요 길이 알 수 있어 없어? 아, 요 길이 알 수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알 수 있어? 어떻게 알아 이거? 자, 88에 88에 64 빼기 16, 아, 18. 얘가 얼마야? 계산해줘. 얼마니? 8 빼니까 50, 40, 얼마? 40? 잠깐만. 46? 맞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루트 46 아니야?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하면 88에 64 나오는 거 아니야? 돼, 안 돼? 자, 그러니까 얘기가 끝났지. 이거가 바로 어떤 거냐면, 자, 루트 18? 잘 봐. 제일 짧은 거 루트 18, 중간 루트 46. 그럼 요 삼각형 보여? 요거 큰 삼각형? 큰 삼각형? 큰 삼각형? 자, 봐. 큰 삼각형 그려봅니다. 큰 삼각형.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 삼각형 보여? 요 삼각형? 요거? 요 삼각형의 비율이 얼마야? 제일 짧은 새끼 얼마? 제일 짧은 놈 루트 18, 중간 루트 46, 제일 긴 놈 8의 비율이잖아. 그러니까 기울기는 얼마야? 루트 46분의 루트 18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계산해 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얼마니 이거? 8, 3. 이거 얼마야 계산하면? 답이 뭐야? 에? 이렇게 복잡해. 이거 네가 해. 아니 니네가 하라고 계산은? 싫어? 그럼 하라고요. 풀이 끝! 17번 끝납니다.